지속가능한 녹색도시 실천을 위해 입주자와 함께 참여하고 있는 성화2단지 관리소장 임진묵입니다. 성화2단지는 청주시 서원구 장전로 80번 길에 위치하고 건축 연면적이 95,301제곱미터입니다. 총 16개 동으로 구룡산 아래 1215세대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2017년부터 초록마을 참여를 시작으로 2021년까지 초록마을 정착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간 초록마을 사업을 참여로 2018년도에는 최우수마을로 선정되기도 하였으며, 초록마을 사업이 자연과 어울려 창의력 증진이라는 테마를 바탕으로 사업을 시행하였습니다.
초록마을에서 우리 경로당을 위해서 노인 양반들한테 보탬을 해주셔서 고맙고, 또 우리 마을도 그전에는 계속 초록마을에서 와가지고 저 밭도 보시고 국화 같은 것도 심어주셔서 감사하고 그래요. 초록마을 화이팅!